이런 어린 유균은 잘 보기 힘든데, 유균이 보이네요.
아, 그래요?
요거는 이제 긴 송곳버섯.
긴 송곳버섯.
예, 육안으로 봐도 잘 모르겠죠.
예.
요걸 사진을 찍어가지고 확대를 딱 해보면은 진짜 송곳처럼 못 거꾸로 이래 해놓은 거 있죠. 그것처럼 쭉 쏟아 있어요.
예.
건들면 아마 찔릴걸요?
아, 그래요? 그래요?
한번 대볼까요?
아, 따가.
아, 따가워. 안 따가워, 안 따가워.
<laughs>
예, 긴 송곳버섯인데, 요거는 요 길이가 요서 많이 길어집니다. 긴 송곳버섯이 됐을 때, 길어졌을 때는 대부분 표가 나요.
어, 어.
그런데 지금 이제 얘가 지금 성장하는 시기거든요.
근데 나는 그 버섯 이름에 길다 짧다는 좀 안 들어갔으면 좋겠어.
왜요? 아하, 맞다.
<laughs>
그 깊은 뜻이. 근데 요즘 참 건강 좀 어때요?
예. 조금씩 좋아져요.
그러니까 자꾸 그래 하셔가지고, 예, 그래야 제가 힘이 납니다.
버섯이 나니까 좋아지네. 아, 감사합니다.
예, 그래 늘 친하게 지냅시다.
그리고, 그래요. 예.
<laughs>
저녁에는 안 친해도 돼.
저녁에는 술을 안 드셔야 되니까 아는 척 하면 안 됩니다.
예, 예.